부모님을 요양원에 모시려고 하는데 치매 전문 요양원과 일반 요양원 뭐가 다를까요? 오늘은 두 시설의 차이를 쉽게 정리해드립니다. 치매 전문 요양원은 치매 환자를 전문적으로 돌보는 시설입니다. 여기서는 요양보호사, 간호사, 사회복지사가 치매 교육과 전문 훈련을 받습니다. 기억력 유지 프로그램, 인지, 자극활동, 음악미술 치료, 안전사고 예방 설비까지 모든 것이 치매 어르신에게 맞춰져 있습니다. 특히 낙상 방지 바닥, 문 패턴 변경, 출입 통제 시스템 등 안전관리가 철저합니다. 반면 일반 요양원은 신체적으로 거동이 불편하거나 경미한 인지 저하가 있는 어르신까지 폭넓게 돌보는 곳입니다. 재활운동, 식사위생관리, 정서 프로그램 등이 있지만 치매 환자 전담 프로그램은 상대적으로 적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중증 치매 어르신이라면 맞춤 돌봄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치매 전문 요양원과 일반 요양원 선택 기준은 부모님의 건강 상태입니다. 중증 치매 치매 전문 요양원 추천, 경증 치매 또는 신체 돌봄 필요 일반 요양원도 가능. 또한 비용, 위치, 가족의 방문 편의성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오늘은 치매 전문 요양원과 일반 요양원의 차이를 알아봤습니다. 부모님의 상태에 맞는 시설을 선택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앞으로도 요양원 선택과 관련된 유익한 정보를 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